We are, we are, we are this baby. We are, we are, we are this. I go. 뭔가 예감 좋아.
안녕하십니까. 안녕 카타벨라 친구들. 자, 제가 할 것은 오늘 바로 갈 것은 서울입니다. 서울에 왜 가느냐? 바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거기 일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서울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상록수에 살고 있는 포케이님과 함께, 아 포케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아 그냥 저는 편하게 리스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리스본님이랑 같이 만나서 서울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현재 상록수역에 살고 있는, 아니 뭐래, 상록수역이래. 상록에서 살고 있는 포케이님과 함께, 아 리스본님과 함께 이제 가기로 했기 때문에 이제 만나서 인사도 하고 이제 장난칠 겁니다. 네, 그럼 이따 보시죠. 바이바이. 고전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우리 고향이. 예, 지하철 지하철 탈 거야. 갑니다. 고향이요. 왜요? 고향이 우리 아. 이제 상록수 이제 역에 도착하면 포케이님과 함께 영상 찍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포케이님.
어?
안녕하세요 포케이님.
네. 안녕하세요, 민트쌤이에요.
인사하세요. 시청자분들 인사하죠.
안녕하십니까, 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카타빌라 여러분. 드디어 서울에 도착했어요.
마이크 필요하지 않아?
음,
주변에, 주변에 쏘는
괜찮아요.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빌리지 말고.
이제 와플 먹으면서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 오늘 서울에 일이 있어서 포케이님과 함께, 네,
What?
포케이님이요.
네? 어, 너무 이름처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름이 그런데 나보고 어떡해요. 이제 뭔데요?
저도 이름에 뜻이 있어요. 어, 작은 외딴 섬? 작은 바위섬, 작은 바위섬 그런 거.
그게 뜻이에요? 그게 뜻이에요?
그 작은 바위섬에서 시작한다 그런 뜻으로 오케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조만간 리스폰으로 바꿀 겁니다.
갑자기. 알겠어.
아니,
어.
뭐 저희 멤버들 중에서 막 오케이 할 때 막 발음이 좀 이상하게 발음을 해가지고 다시 리스본으로 바꿀 겁니다.
네. <laughs> 좋은 생각입니다. 아, 일단 다 먹고 다시 찍겠습니다. 찍으면서 먹겠죠. 네, 여기까지 왔어요.
전 몇 배시죠?
님이 안 돌잖아요.
아니, 저를 딱 공주로 해주셔야죠. 이번에 제가 나오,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 가만히 있어. <laughs>
포켓님 오랜만에 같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거기 서울대 견학하고 난 뒤에 이제 안 나왔잖아.
네.
아, 되게 오랜만이다.
이제 어, 좀 같이 좀 어, 만나서 어, 영상도 같이 찍읍시다. 네?
아, 영상은 제가 지금 컴퓨터를 빼고 있기 때문에 생방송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생방송 말고요. 녹화로 방송하는 거예요. 이러고 어?
음.
좀 자주 만나서 놉시다. 맨날 댓글 보면은 왜 너 혼, 님 혼자 어?
아, 제가 녹화 방송을,
맨날 빠진다고 뭐라 하시니까.
아, 저를 데리고 가야 제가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를 안 데리고 막 공지도 안 올리고 그러면 제가 뭐가 되는 겁니까?
아예 다음부터 알려줄게요. 다음부터 알...
저 그냥 개인 방송 하라는 겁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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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번에 알려드릴게요.
아이, 진짜.
다음번에 알려드릴 테니까.
근데 안 될 때도 있어요.
뭐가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그, 같이.
그건 당연히 알죠.
집에 멀기 때문에.
당연히 알죠.
어, 그럼.
아니 멀면 우리가 가면 되죠.
아, 좀 여기 좀 산책 좀 합시다, 이거.
네.
하면, 맥콜의 뜻을 아시나요?
아니요.
맥콜은 그, 맥주하고 콜라를 합쳤다 해가지고 맥콜입니다.
지금 맥주 마시는 거예요? 어, 이거 나쁘네.
아, 그러면 저기, 아, 맥주 아닙니다.
맥주는 마시고 누가 술을 마시래요? 네?
아, 우리 아빠가 딱, 저희 아버지가 딱 이거 주셨는데, 어?
네.
잠자리 있다, 잠자리.
잠잘 처음 봐요?
아, 한번 잡아볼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잘 찍고 있으니까 잡아봐요. 빨리.
저기 앉으면 제가 못 잡잖아요.
에?
날아다니고 있는데, <laughs> 저 어떻게 잡아요?
아, 좀 잡아봐요. 빨리 빨리 잡아. 지금 기회요, 기회. 기회라요, 빨리.
아, 저기 앉았네.
아, 이거 잡으라고요, 이거.
아, 저기 있구나.
잠잘 잡다는 포켓님.
아, 저, 아!
아, 오, 아직, 아직, 아직.
<laughs> 아니, 아니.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어,
침해, 침, 침.
이렇게, 팔이 안 될 것 같아.
아, 아직, 아직, 아직.
팔이 안 나, 팔이 안 나. 아니, 저 진짜 팔이 안 나. 팔이 진짜 안 나.
왜 안 다 할 수 있어요. 거기서 잡아, 거기서. 너무 상관없어, 너무 상관없어. 아! 그거 못 잡아!
아! <laughs>
아, 그거 못 잡아. 어, 리스보님의, 아니, 포켓님의 손은 거부하는 거야.
아이, 이런. 그럴 것 같아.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포켓, 포켓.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잡아, 여기 있다.
아이.
아이씨, 앞에 보고 있어.
던져버린다. 야, 가만히 있어. 안 그러면 던질 거야.
그거 멀리 안 가는데?
아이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있어. 아, 씨. 어, 깜짝이야.
아이씨.
어, 저는 많이 잘하고 있어요. 많이 다 있네. 떴다. 떴습니다.
어?
음,
봐봐, 봐봐, 봐봐. 이야, 잡았다.
떴습니다.
어.
보이십니까? 아, 제가 옛날에 딱 메뚜기 잡, 잡을 때도 아주 재밌게 잡았기 때문에.
아.
아, 근데 모기를 잡, 얘, 잠자리를 잡으면 안 돼요.
네.
네.
네. 오.
아, 아파. 이쪽 이빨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이거.
음, 성,
딱 잡았을 때. 아, 뭐야, 이거. <laughs> 확실히.
아, 초점 안 맞춰, 초점 안 맞춰.
이게.
아, 잠잘 초점 안 맞춰.
맞춰지네요.
오케이. 지금 손가락 물고 있죠. 잠자리가 지금 리스보님이 손가락 물고 있습니다.
아, 일단, 잠자리는 놔둡시다.
네. 멀리 나가라.
잠자리가, 잠자리가 모기 유충을 먹는다고 하네요.
그렇죠.
자, 조금만 더.
여기가 어디죠?
네?
여기가 그 서울 에스지아이 본관이었나?
네, 에스지아이. 여러분, 에스지아이는 저희 종교인데 사이비는 아닙니다.
응.
백구십이 개국의 나라가 믿고 있는 종교이기 때문에 절대 사이비라고 할 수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당신들이 모른다고 해서 사이비랑
그러니까 항상 에스지아이, 에스지아이 하는데 사람들이 사이비라고 알고 있는데 사이비는 절대 아닙니다. 이거 굉장한 좋은 종교거든요.
아, 좋은 종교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그렇게 너무 좋다고 하면 또 예수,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막 뭐라 그러기 때문에 언제는 저희가 여기 돌아다니고 있을 때 갑자기 어떤 아줌마가 들어와서 막 욕을 하시고 막 뛰쳐나왔어요.
네.
그게 저희를 막 욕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다른 종교도 나쁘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굳이 저의 종교가 제일 좋다 말할 수 없고 다른 종교도 굉장히 좋은 종교이기 때문에.
저기 저게 저희 그 에스지아이 국가인 그 느낌이다.
초점아, 오케이.
저기 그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이 어 그 맨 오른쪽이 유엔 국가인가?
이게 저희 이제 에스지아이 국기거든요. 어, 그랬고 유엔 맞아요.
유엔이 지금 여기 지금 보호해주고 있지 않나?
맞아요. 그 저희 어 예전에 막 그런 거 있었는데 문재인 지금 현재 대통령께서 저희한테도 막 지원해 주신 적도 몇 번 있어서.
아, 진짜요?
네.
언제?
그 오 점 삼 때 문재인 대-, 그분께서 이제 해주시고
아, 그때 나 있었는데.
이제 네, 국회의원님들이 이런 에스지아이에다 지원을 막 해주신 덕분에 또 감사한 일도 많고요.
<laughs>
그러니까 네,
저기가 이, 이케다 홀, 저기. 어.
기대하고 있고요.
진짜 저쪽 안에 들어가면 막 무대도 있고 막 식사하는 데도 있고 되게 많아.
네,
저 에스컬레이터도 막 있고 막.
그러면은 저희 이제 끝나고 다시 찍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뭐 했죠?
네?
가서 뭐 했죠?
에스지아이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왔어요.
그렇지. 아, 너무 덥고 냄 너무 맛있는 냄새 나고.
아, 맛있는 냄새. 아, 너무 맛있다.
그거 아세요?
뭐야?
지금 당신만 보이는 거.
아, 제 셀카봉을 꺼내야 되는데 못 꺼내서.
제가 꺼내드릴까요?
아니요, 이따 꺼낼 건데 내가.
맞아요.
친구.
어, 지금부터 또 붕어빵, 오! 마우스!
야, 이 붕어빵 유명하구만.
붕어빵은 원래 유명했는데.
아는데.
아는 척. <laughs> 얼굴 차이. Holy shit. Oh my god. 때리고 싶다. <laughs> 시청자가 때리고 싶었대요. 그래서 대신 때려준 거예요. 아.
이렇게 하루를 보냈다. 그러면은 칸타벨 여러분.